<clears throat> 반갑습니다. 이렇게 바쁘신데 오늘 제 기자회견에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어, 정말 고맙습니다. 아, 지금부터 손재홍 삼선 시의원 민주당 탈당 기자회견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아서 그냥 할게요. 네. 민주당이 저 손재홍을 버렸기에 탈당을 하고자 합니다. 시대의 정신은 정당개혁 정치 혁신입니다. 비록 몸은 민주당을 떠나지만 원칙과 상식을 지키는 올곧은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광주 시민 그리고 동구민 여러분, 민주통합당 광주 동구 삼선 시의원 손재홍입니다. 저는 오늘 그동안 몸담았던 민주당을 탈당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이십여 년 전 민주당을 통해 정치에 입문하여 동구지구당 사무국장을 시작으로 삼선 시의원까지 줄곧 민주당을 지키며 지역민과 함께했습니다. 이천사 년 열린우리당 창당으로 민주당이 분당 사태를 맞이할 때도 저 손재홍은 외로이 민주당을 지켰고 이후 여러 번에 걸쳐 당이 분열되고 쪼개지는 흔들림이 없이, 쪼개져도 흔들림 없이 당을 지켜왔습니다. 또한 저 손재홍은 자신들의 정치 인생의 유불리에 따라 이합집산으로 모이고 흩어졌던 다른 철새 정치인들과는 다르게 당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결코 흔들림 없이 당을 지켜왔습니다. 그게 저 손재홍의 원칙이었고 상식에 준하는 행동이었음을 자부합니다. 존경하는 광주시민 그리고 동구민 여러분, 저 손재홍은 민주당으로 입문한 정치 민주당으로 아름답게 정치 인생을 마감하고자 했습니다. 그게 저의 작지만 소박한 정치적 꿈이었고 그동안 저를 세 번이나 시의원에 당선시켜준 지역민들에 대한 의리라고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저는 오늘 자기가 아닌 민주당의 구태 정치에 희생되어 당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제가 당을 떠나는 게 아니라 민주당이 저 손재홍을 버렸음을 분명히 하고자 합니다. 시대정신은 정당개혁 정치혁신입니다. 민주당이 국민들로부터 사랑받는 정당으로 거듭나는 길은 정당개혁 정치혁신입니다. 다가오는 연말 대선에서 민주당 중심으로 정권 교체를 이룩하는 것은 이런 시대 정신에 부합할 때만이 가능하다고 봅니다. 그러나 민주당은 이번 동구청장 보궐선거 후보자 심사를 하는 과정에 또다시 과거의 구태를 그대로 답습하고 있습니다. 국민은 안중에도 없고 오로지 계파 간 지분 나누기에만 혈안이 되어 원칙과 상식을 저버리는 행동을 했습니다. 당은 당규에도 없는 현역의 십오 퍼센트 감점을 내세워 특정 후보의 출마를 막고 기득권층의 입맛에 맞는 후보를 내세우기 위한 변형된 전략공천을 자행하려 하고 있습니다. 자당의 대통령 후보는 광주 시민들에게 공천권을 돌려주겠다고 선언하고 당 지도부는 전략공천을 염두에 두는 이중적인 태도에 저 손재홍은 정말 절망을 넘어 분노를 느낍니다. 또한 과거 막대기만 꽂아도 당선된다는 민주당의 기득권을 말로만 내려놓겠다고 선언하고 여전히 변함없는 독선과 오만함을 보이는 것은 민주당이 여전히 광주 시민을 기만하고 우롱하는 처사로밖에 보여지질 않습니다. 연말 대선을 앞두고 무소속 대통령 후보에게도 지지율이 떨어지는 초유 사태가 발생했음에도 불구하고 민주당은 여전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음이 이번 광주 동구청장 보궐선거 과정에서 드러났습니다. 국민과 시민이 무엇을 원하는지 보다 자신이 무엇을 할 것인지에 대한 정치적 욕망만 가득 찬 민주당 지도부의 행태는 공당으로서 이미 국민적 신뢰를 잃어버렸습니다. 지금의 민주당은 정책은 실종되고 화려한 정치적 수사는, 수사는 있는데 감동은 전혀 없는 오로지 자신들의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만 혈안이 되어버린 기득권 정당으로 남아있습니다. 비록 몸은 민주당을 떠났지만 원칙과 상식을 지키는 올곧은 정치인이 되겠습니다.
지역에서 헌신하고 지역에서 열심히 활동한 정치인, 그리고 당을 위해 오랫동안 헌신해온 정치인들은 개혁이라는 미명 아래 구태로 몰아가는 현실은 참으로 부당하다고 봅니다. 이는 지방자치를 부르짖고 지방자치의 기초를 닦았던 김대중 전 대통령을 욕보이는 것이며 민주당 정체성과도 맞지 않는 이율배반적인 형태입니다. 선거철만 되면 지역의 인재를 키우는 게 아니라 유명 인사를 어느 날 갑자기 연고도 없는 지역에 내려, 연고도 없는 지역에 내려보내 전략공천하는 행태는 분명 후진적 정치 형태입니다. 이런 식의 정치적 형태가 계속 되어진다면 누가 지역을 지키고 지역을 위해 헌신하며 누가 당을 위해 자신을 희생하며 활동하겠습니까? 존경하는 광주시민 동구민 여러분, 저 손재홍은 오늘 정치 인생의 가장 큰 슬픔이자 아픔입니다. 비록 민주당을 떠나지만 원칙과 상식에 준하는 정치인 지역민으로 성원에 보답하는 올곧은 정치인으로, 지역과 사회에 헌신하는 정치인으로 다시 일어서겠습니다. 지켜봐 주시고 격려해 주십시오. 저 손재홍 결코 광주시민과 동구민들의 성원을 실망시키지 않겠습니다. 끝으로 민주당 당 지도부는 절차적 정당성을 얻기 위한 허울뿐인 공천심사는 중단하고 이제부터라도 정정당당 상식에 맞는 공천심사를 진행해 주실 것을 간곡히 바랍니다. 또한 잘못된 결정의 부당함을 주장하는 현역 시의원의 기자회견도 천막농성도 어떤 아우성에도 귀 막고 있는 당 지도부는 저의 탈당과 부당함을 비난하기에 앞서 국민과 시민과 소통하는 민주적 정당이 되어주십시오. 그게 오랫동안 민주당을 사랑해준 호남 민심에 대한 예의이자 의리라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이 년 십일월 육일 광주광역시의회 손재홍 올림.